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즈니랜드 가는 확실히 제가 지금 컨디션이 되게 좋아 보이죠? 아직 조금 눈 좀 피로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어제 <laughs> 와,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싶어서 변경할 breakfast 시간을 여유롭게 해서 그런지 지금은 <laughs> 9시 15분이고요. 6시간, 7시간 잤나? 그래서 나름 그래도 개운하게 잔 것 같아요. 아직 제 얼굴이 너무 부었는데 아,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나 몰라. 아무튼 저는 부지런히 디즈니랜드로 가서 플라자인 breakfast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건 사람 진짜 없는 건데 <laughs> 어제를 경험해서 그런지 이렇게 사람이 많아 보이지? <laughs> 디즈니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이런 정상적인 모습도 한 2시간 뒤면 방송될 테니 미리 많이 찍어놔야지. 들어간다. 와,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것 같지? 내 기분 탓인가? 그래, 내가 원한 건 이런 분위기라고. <laughs> 디즈니랜드다. Wow, I love your decoration.
Thanks, I try.
<laughs> 짠! Birthday 배지. <laughs> Birthday 예쁘게 꾸며주셔가지고 이거 하고서 제가 지금 일단 그래도 혹시나 여기에 초록색 미키 ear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왔어요. 아니, 팅커벨 만나기 전에 초록색 미키 ear를 하고 싶은데 왜 초록색이 없는 걸까? 이 수많은 미키 ear 중에. 지금 그나마 정상적인 모습일 때 팅커벨을 만나야겠어요. 팅커벨한테 후줄근한 모습을 보여줄 순 없어. 팅커벨, 와, 팅커벨 존이 아주 이렇게 따로 있구나. 아, 잠시만. 근데 줄이 이렇게 길다고? 나 괜찮을까? 나 밥을 먹기까지 20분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 났군. 빨리빨리 greeting 해주세요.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이렇게 팅커벨 집도 있고요. 이 요정들도 있어요. 미쳤다, 진짜. 아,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여기로 가면 페리윙클네 겨울나라로 가는 이 다리까지. 아, 진짜 디즈니 배운 변태들아! 아니, 줄이 도저히 줄어들 기미가 안 보여서 그냥 플라자인 breakfast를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설마 점심시간에 없을 리가. 내가 빨리 먹고 다시 돌아갈게, 팅커벨. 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 Main Street USA. 빰빠밤빠밤빰. Good morning Sunday Sunday. 근데 여기 플라자인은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니니? 어우, 진짜 정신없어. 플라자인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greeting하는 게 보이고요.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먼저 미니를 greeting하고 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greeting을 하면은 저에게 번호를 주지 않을, 아니, 자리를 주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래, 오늘 디즈니랜드는 좀 쉬엄쉬엄 가자. 잠시만. <laughs> Thank you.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자리가 바뀌었거든요? 난 이게 좀 살짝 솔직히 인종차별인가 좀 긴가민가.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내가 너무 too much한 큰 테이블로 배정받았다. 그래서 테이블을 변경했는데 처음에 완전 outside 저 바깥쪽으로 완전 주려고 했는데 떼양볕에 내가 완전 싫은 티를 내니까 그제서야 조금 막 자리 바꾸겠다면서 막 다른 데 막 이렇게 막 잡는데 모르겠어요. 좀 기분이 조금, 그러니까 그나마 여기 좀 안쪽으로 이렇게 자리 잡긴 했는데 기분이 그렇게 썩 유쾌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좀 다른 cast member들 좀 제가 신경 쓰였나 봐요. 그래서 자리 잘 잡았냐. 그래서 그렇다. 그냥 했어요. 그냥 디즈니에서 막 이런 거 괜히 막 트집 잡기도 싫고, 뭐 그분은 진짜 뭐 효율성을 따져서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아침부터 되게 기분이 안 좋네요. 음식을 보여드릴까요? 짠! 진짜 전형적인 미국의 아침 식사입니다. 미니 와플에 뭐 바닐라 크림 웅행웅. 그래도 그늘에 있으니 한결 낫네요.
칩이 너무 좋아해졌어요. 진짜 이 맛에 내가 칩과 베일을 사랑하는 거다. <laughs> It's so cute! Yeah. <laughs> I love it. <laughs> Thank you. One more. One, two, three. Thank you so much. Have a great time too. Bye. Love you. Thank you. 너무 좋아. 베이비 오고 있어요. 준비해야 돼요. 나 칩이랑 셀카도 못 찍었어. Hi, baby. How are you? Can Get on your order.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같이 치킨데일 사람도 있어. 이게 뭐야. 내가 지금 조금 의심이 되는 게 파멜라가 저쪽으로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만났다라고 생각한 건지 아니면 나를 무시하고 그냥 간 건지 좀 그게 좀 의심이 된단 말이죠. 왜 안 오지? 왜 안 오는 거지? 기다리면은 올 거래요. 그래서 한번 캐스트 멤버들의 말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Daisy again. <laughs> You look fabulous. <laughs> Bye. 왜 나한텐 캐릭터가 안 오는 걸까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빨리빨리 만나는 역시 안쪽에 있어야 되나? 내가 너무 구석에 있었나? 결국 저는 수지랑 파멜라 그리고 티거를 보지 못했고요. 플루토는 그냥 진짜 막판에 사진만 찍 찍고 끝났습니다. 사인 받고. 솔직히 플라자인 브렉퍼스트 되게 캐릭터들도 되게 금방금방 잘 만날 수 있다 하고 후기가 엄청 좋아가지고 기대를 많이 했던 곳인데 글쎄요, 저는 만약에 다시 여기 디즈니랜드 온다면 플라자인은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속상한 마음을 팅커벨로 달래보고자 합니다. 저는 다시 픽시할로로 왔어요. 지금 밥도 먹었으니까 에너지 충전 많이 돼가지고 팅커벨에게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Just because of you, to meet you.
Oh.
Oh, I'm gonna cry. Okay, stop crying.
Blow the tears away.
Yes.
Or fairy wings.
Yes. Here's a little bit of a wink. There you go.
Flutter, flutter, flutter. Ah, right, we're good, we're good.
I know. I will cry.
Save it, save it.
Unless somebody mentions Wendy, and that's a different story.
Nuh-uh.
No. You're Team Tinkerbell, right?
Yes, I'm Team Pinky.
Yeah.
Thank you. Because you're my favorite character. So I love your creation and I love your smile and I love your positive energy.
You can come here anytime.
Yes. Oh,
Yeah.
She's like my encouragement.
really?
I wish Rydia appreciated you this much.
Right? Right?
Actually, I prepared something for you.
For me?
What is it?
Yes. Oh, this is a blessing token in our country.
Oh!
Yes, I put my blessing into here. So
Do you want me to open it now?
yes, oh, there.
Later?
Oh, yes, of course.
Can I open it now?
Sure, okay.
There's something.
Oh, I'm too excited. I can't open it now. You made this?
Yeah, there's some candies in here, in our country's candy.
Whoa. Just in time for
Oh my gosh, we gotta keep these away from Cheese. He's gonna eat up the whole thing.
He's gonna eat up the whole thing. I know. I'll keep it by my Yeah.
These are just for Tink.
Don't say it. And a little note. Okay, I'll save the note for when I go see
Yeah.
Oh yeah.
Terrence. We can read it together.
Oh, you can.
Thank you.
This is so sweet.
Well, I'll have my friend hold on to it.
I'll hang on to this for you,
Okay.
Keep it safe for pirates.
Tink. I'll keep Pepper far away from this.
Okay, keep safe for fire.
Oh, this is so special.
Thank you. I love it.
Perfect.
Oh, thank you so much. Can I get one last thing before you leave? And thank you so much for my present. Thank you. Feel free to check out my house.
Yes, we'll do the grand tour.
Okay, I love you.
Go see all my tinkering tools.
Okay.
<laughs> Thank you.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 어떡해. 진짜, 어머. 와, 근데 큰일 났다. <laughs> 나 사인을 못 받았어. <laughs> 선물 주는 거에 급급해서 어떡해. 잠시만. 일단 저는 그래서 다시 팅커벨, 어차피 난 또 어차피 또 만날 거니까 저녁에 시간이 되면 또 만나러 오도록 하고.
The happiest March
어떡해! KEYMOUSE. 와, 미쳤다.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엽다. 미쳤다. Just can't wait to be king. Can't wait to be king.
You got a friend in me. 1, 2, 1, 2.
아니, 공연을 보는데 갑자기 눈물 날 일이야. 아니, 그러니까 뭔가 제가 좀 이렇게 아침부터 별로 좋지 않은 일을 경험해서 그런지 너무 속이 상하고 있었는데 칩앤데일 이렇게 공연도 보고 미키마우스, 그리고 제가 이 공연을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정확히 시간이, 그러니까 막 메리 포핀스가 나올 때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언젠지 몰라도 어떤 벨도 나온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 나온지 몰랐는데 이렇게 미키와 친구들 공연을 봐서 너무 좋아요. 아메리카노 수혈을 좀 해야 합니다. 아니, 그리고 여기가 뭔가 너무 지금 기시감이 드는 게 홍콩 디즈니 딱 이 골목에 그 스타벅스 있는 골목 이 맞은편 쪽에 이 dentist가 있었거든요. 홍콩 디즈니 아주 그대로 재현을 잘 해놨었네. 미라벨과 루이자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리고 캐스트 멤버 말로는 루이자 사인이 진짜 예쁘대요. 그래서 너무 기대돼.
Did you also travel on a donkey? No. <laughs> You probably got your own faster than we did. That's okay. You know, the donkeys do love to help out whenever they can.
아니, 너니 루이자랑 미라벨을 만나고 왔더니 잭 스켈레톤이 그새 사라졌나봐요. 아니, 캐릭터들을 만나고 싶은데 왜 내가 생각했던 만큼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처럼 캐릭터들이 안 돌아다니지? 이상한 일일세. 공주님 대기 라인은 아직도 길까요? 아직도 길겠지?